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우리는 영적인 목마름이 있습니다. 육신은 배가 부르지만 영적으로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야만이 우리는 만족함이 있습니다. 영적인 목마름에 담배를 피우고 술을 마시고 쾌락을 즐긴다 해서 만족이 없습니다. 왜 갈급할까요? 하나님과 거리가 생겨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지 못하기 때문에 갈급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며 이 시간도 부르고 계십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우상 숭배는 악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이 세상은 잠시입니다. 기한이 정해져 있습니다. 영원히 살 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잠시입니다. 잠깐입니다. 나그네 길입니다. 신속히 갑니다. 날아갑니다. 그것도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이 땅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이 땅에 소망 두지 말고 영원한 천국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는 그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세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등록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경배드리면 됩니다. 누구든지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십계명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경배드리고 찬송하면 그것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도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오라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죄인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약속합니다. 하나님의 이 영원한 약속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진리라는 것은 참된 이치입니다. 참이라는 것입니다. 진리가 두 개 되면 되겠습니까? 누구든지 우상과 사신에게 절하지 마세요. 제사는 귀신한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경배를 드려야 됩니다. 천지 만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밤낮 주야 사시사계절 질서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진화가 되고 어떻게 그냥 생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고 사는 땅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 공기, 식물 다 우리는 얻어먹고 살고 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여러분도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예수, 예수 믿고 구원. 하나님 나라가 심히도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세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